저희 표영호티비에 정말 많은 메일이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독특하고 기가 막힌 제보를 한 통 받았습니다. 저희는 이 제보의 내용에 따라 팩트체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이 팩트체크한 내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 주시죠. 저희 팀은 한 시간 정도를 달려서 직접 현장으로 가봤습니다. 제보 주신 내용에 따라 제가 도착한 곳은 경기도 하남시입니다. 하남시에서 하남시 부동산의 문제점을 이야기하기보다 대한민국 전체의 부동산의 문제, 과연 무엇이 문제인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좀 심각하기 때문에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 모시고 함께 가겠습니다. 가시죠. 하남시 기업지원과가 작성한 자료 이십이 년 시월 기준인데요. 이것에 의하면 경기도 하남시에는 약 스물다섯 개의 지식산업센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는 분양 면적으로 구만 오천백팔십육 평, 그러니까 축구장 마흔네 개 규모의 매우 큰 규모의 지식산업센터도 있습니다. 스물다섯 개 중 이십여 곳은 이미 준공이 완료되어 있고요. 다섯 곳은 분양 중이거나 신설 중에 있습니다. 이십이 년 십이월 기준 하남시 인구는 삼십이만 육천 명이 조금 넘습니다. 물론 타 지역에서 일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현재 하남시의 인구 수에 비춰보면 지식산업센터 공급이 조금 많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십삼 년 현재의 그 많은 지식산업센터의 현실은 어떨까요? 지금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런 큰 가게들은 기본적으로 아직까지 공실로 좀 남아있네요. 야, 여기는 아주 중앙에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는데 이것도 상가인데 어, 위치가 굉장히 좋은데 비었어요. 예? 요즘 지식산업센터는 업무용 공간의 사무실, 업무용 공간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숙소 개념의 오피스텔 기능을 갖춘 기숙사, 그리고 상가로 구성이 되어 있죠. 지금 이거랑 이쪽 거랑 이거 이연구원 이거 같이 개발한 거지? 그지? 이거 세 개가 다 하나네. 지식산업센터의 건물 구성 비율을 한번 보겠습니다. 연면적 구만 오천삼백육십 평인데요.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 층으로 이루어졌죠. 오피스텔처럼 쓰고 있는 기숙사의 경우는 삼 층부터 십 층까지 총 삼백구십이 개 실이 있고요.
사무실 개념의 용도는 지하 이 층부터 십 층까지 총 천백칠십삼 개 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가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오 층까지 삼백구십팔 개 실이 있죠. 그런데요, 상가들이 대다수가 텅 비었다. 이것 말고 또 무엇이 문제일까요? 여러분, 산업집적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에 따르면 보통 지식산업센터에는 제조, 지식기반산업, 정보통신산업 등의 업종만이 입주할 수 있는데요. 상황이 이렇듯 공실이 많아서인지 아니면 관련 법규가 미비해서인지 알 수는 없으나 말도 안 되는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지난 이십이 년 팔월 감사원에 따르면 하남시 소재 지식산업센터의 입주사 관리 부실로 인해서 입주 기준에 맞지 않는 기업 수백 개가 입주해 있었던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심지어는 가상화폐 채굴 사무실도 입주해 있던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그리고요, 감사원은 분양 대행사들의 영업 행태도 지적을 했는데요. 지식산업센터 분양 대행사들이 지식산업센터에서 영업할 수 없는 업종임에도 불구하고 입주 가능한 업종을 사업 목적에 슬쩍 추가하면 입주가 된다, 이렇게 기업들에게 홍보하고 있음을 지적한 것입니다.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 기숙사 관련 내용인데요. 지식산업센터의 기숙사는 입주사 직원들이 사용하는 조건으로 비교적 자유로운 대출 환경, 세제 감면 혜택 등 여러 특별 혜택을 제공했는데요. 감사원이 기숙사 시설을 갖춘 지식산업센터 네 곳을 점검해 본 결과 기숙사를 공장주가 소유해 그 공장에 재직 중인 직원의 숙소로 활용한 것은 전체 팔백삼십삼 개 호실 중에 겨우 이십 개 호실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원래 취지와 원칙은 지산에 입주한 기업의 직원의 기숙사로 쓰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이백팔십사 개 호실은 미입주 업체가 기숙사를 빌려서 활용하고 있었고 사백이십이 개 호실은 입주 기업에 다니는지 확인되지 않는 개인이 쓰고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산업집적법에 의하면 지식산업센터의 기숙사는 지산의 지원시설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으로 간주가 되지 않습니다. 주택이 아니니까 임대사업자로 전환 시에도 주택임대사업자가 아닌 일반 임대사업자 혹은 기숙사 운영업 사업자를 내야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방자치단체들은 지식산업센터의 설립을 매우 좋아한다고 합니다. 일반 공장은 도시계획상 공업지역에 입주해야 되는데 반해 지식산업센터는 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거나 준주거지역에도 들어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에 특히 지식산업센터가 폭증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해당 용지에 지식산업센터를 개발해서 자족기능을 확충하면 인구 유입과 세수 확충에도 분명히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하지만 수요와 공급 예측에 있어 잘못된 분석과 행정으로 인해서 무분별하게 승인 및 허가를 내주었을 때 수분양자들과 임차인 등 수많은 이해관계자들에게 큰 고통이 전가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아니, 어쩌면 이미 알고도 이랬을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수고 많으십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저기 여기가 준공된 지가 지금 일 년 됐잖아요.
예.
그런데 상가는 보니까 삼백구십팔 개가 있는데 입주한 곳은 지금 뭐 한 이십 퍼센트 입주한 거지?
예, 예, 맞습니다.
맞아요?
예, 예.
오호. 뭐 가장 큰 데라고 하지만 여기 옆에 보면 또 하나 있잖아. 지산이 큰 거.
예, 예.
거기 가볼까?
예, 글로 가시죠.
네, 그, 우리 가나?
이동하겠습니다.
아니, 잠깐만. 여기가 그 한국에서 뭐 제일 큰 지산 중에 하나라고 하지 않았나?
예, 맞습니다.
근데 여기에 사람이 없어. 어?
그러게요.
수요가 있는 곳에 공급이 있는 것은 당연하지만 공급을 하면 수요가 발생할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무분별하게 짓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 번쯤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표영호티비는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좋은 부동산을 소개해 주신다든지 부동산에 문제점이 있다면 표영호티비로 제보해 주시면 적극 취재에 응하도록 하겠습니다. 표영호티비 구독은 여러분의 의리입니다. 고맙습니다.